안녕하세요. 가톨릭 어린이 성가 이백오십일 번 복음환호송입니다. 이 곡에선 마지막 두 마디를 전주로 하였습니다. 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은 팔 분의 육 박자로 되어 있어서 점사분음표를 하나로 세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점사분음표 안에는 팔 분음표가 세 개가 들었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네, 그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여기도 사분음표, 팔분음표, 사분음표, 팔분음표. 네, 그 흐름을 따라가시면서 노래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여기는 팔분음표 세 개, 그 다음에는 사분음표, 팔분음표, 다시 팔분음표 세 개, 그 다음엔 사분음표, 팔분음표. 네, 그것을 그 리듬이 음, 이렇게 연결돼서 흘러가는 것을 반복하고 있으니까요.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만들어주시면 흐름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 팔분음표 세 개, 그 다음 사분음표, 팔분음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, 여기서 긴장했으면 여기서 풀어주고요. 여기서 긴장했으면 여기서 풀어주고요. 그렇게 해서 다시 반복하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